매일예배 10월 13일 목마르지 않는 생수 같은 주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해하며 성경 읽기 사무엘하 15장 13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령 한 사람이 다윗에게 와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모두 압살롬에게로 기울어졌다고 보고했습니다. 다윗은 모든 신하에게 압살롬의 손에서 재앙을 입고 살아남지 못하니 예루살렘을 떠나가자고 말합니다. 왕은 살해 위협이 없는 후궁 10명만 남겨놓고 왕궁을 지키게 하고 온 가족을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떠났습니다. 왕이 먼저 나가니 예루살렘 백성과 왕의 가족과 신하들과 다윗의 시위대 600명이 왕을 경호하면서 나갔습니다. 다윗의 별궁인 벧메르학에서 왕이 가드사람 잇대에게 동족을 데리고 돌아가서 새 왕을 모시라고 말합니다. 잇대는 그럴 수가 없다고 하며 다윗 왕이 가시는 곳이면 살든지 죽든지 어디든지 따라서 가겠다고 합니다. 다윗이 잇대에게 먼저 건너가라고 하자 잇대도 부하들과 아이들을 모두 거느리고 건너갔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이 모두 그의 앞을 지나갈 때 주민들이 통곡하였고 광야 쪽으로 행군하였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알아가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의 추격을 피하여 광야로 도망쳤던 것처럼 압살롬을 피하여 다시 광야로 도망을 가게 하십니다. 다윗이 광야에서 만난 하나님을 기억하고 회개하며 다시 돌이키도록 부르십니다. 사랑의 말씀 찾기 하겠습니다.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가요? 사무엘하 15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다윗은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신하에게 말하였다. 서둘러서 모두 여기에서 도망가자. 머뭇거리다가는 아무도 압살롬의 손에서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어서 이곳을 떠나가자. 그가 곧 와서 우리를 따라잡으면 우리에게도 재앙을 입히고 이 도성도 칼로 칠 것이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 소식을 듣고 나단 선지자 예언을 기억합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이 하나님의 징계인 것을 깨닫고 자신이 압살롬과 싸울 것이 아니라 재앙을 당하는 것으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로 인하여 예루살렘 성의 전쟁으로 살인이 임하는 것을 막고자 합니다. 압살롬이 기다리고 준비한 만큼 잔인하게 복수할 것을 예상하고 도망가자고 합니다. 이 말씀을 왜 저에게 주시나요?
아들의 반역에 칼로서 응징하고자 군사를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재앙인 것을 깨닫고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하나님 의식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영성에서 사건을 올바르게 해석하고 합당한 결정과 행동을 하게 합니다. 제가 어떻게 하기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며 하나님께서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지켜보고 계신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죄에 대하여 추적하시고 반드시 응징하시는 공의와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기다리시는 사랑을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제게도 하신 말씀 있으세요? 어려운 일에 더욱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다리거라. 나도 기다리고 있단다. 오늘 적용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시선 따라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동선 따라 걷겠습니다.